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11월의 첫 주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셔서 올 한 해 동안 좋은 일에 찬양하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에 기도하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어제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벌써 10개월이 지났고 이제 11월의 첫 주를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불안하고 초조할 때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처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 축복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소망이 되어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에 우리들에게 응답하시고 축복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늦가을과 초겨울의 변화 속에 있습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소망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 안에 기쁨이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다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놀라운 이적과 기적의 역사들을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며 이웃들에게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낙심한 사람들에게 새로운 소망을 가지며 하나님을 믿으며 새로운 기쁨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개척교회 목사님들, 직장 사역자들, 가정 사역자들, 아버지 있는 모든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든 하나님의 선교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는 일과 있는 곳은 다 다를지언정 그 모든 곳에서 기쁨의 함성이, 승리의 함성이 차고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곳 보스턴을 돌아보시고 아버지 이곳에서 유학생활과 이민 생활하는 우리의 청년들과 성도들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내일을 알지 못하는 각박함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사오니 주여, 야곱이 돌단을 쌓아놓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의 때에 길이 형통하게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모든 축복이 임하일 때 주님께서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는 감사와 경배를 다 드리는 순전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미혼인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거룩한 형제와 자매들을 알아보고 만나는 만남의 축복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하게 주신 가정들에서 서로 존경하며 사랑하며 한상에 둘러 먹고 마시며 자녀들의 웃음소리가 담밖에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해서 병든 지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수하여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과 연약함에서 놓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답답한 마음에 슬픈 마음에 잡힌 사람들 아버지 그 모든 것에 해방되어서 외양간에서 뛰어나오는 송아지처럼 기뻐 뜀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clears throat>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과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우리의 주변 국가들을 다 돌아봐 주셔서 올바른 위정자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사랑하는 지도자들이 더욱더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공의가 생명수처럼 하수처럼 흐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낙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오늘 아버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아버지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그들의 심령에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축복이 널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